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제가 공부기술이라는 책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 공부기술이라는 책은 어, 더난 출판사에서 만들어졌고요. 어, 조승연 작가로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데, 에, 그 조승연 작가의 책입니다. 이 조승연 작가는 천구백팔십일 년 시월에 태어났고요. 중학교 이 학년 때 유학가는 부모를 따라 미국으로 건너가서 이제 외국인으로 드문 케이스로 고이 때 미국 고등학생 문예지에 영시가 게재됐고, 또 주관식 수능인 에스에이티 투에서 작문과 독해 부분 만점을 받은 바 있습니다. 뉴욕대 경영학과인 스턴버그 비즈니스, 스턴 비즈니스 스쿨과 줄리아드 음대 이브닝 스쿨을 동시에 다니고, 이 졸업 후에는 파리로 건너가서 일 년간 소르본 대학에서 프랑스어를 배운 후 미술사 고고학 분야 그랑제콜인 에콜 디 루브르에서 중세 그림을 전공했습니다. 그래서 미술사와 경영학을 공부하던 중 젊은 미술가 집단인 엔드 스튜디오를 창업해 국내외 및 해외 출판 콘텐츠를 공급했으며, 더치쉘사와 필립스 전자사가 후원하고 있는 영국의 경영 컨설팅 및 리더십 교육회사의 최연소 상임이사로 재직하다가 군 복무 관계로, 어, 국내에 귀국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대학교 이 학년 때 후배들의 진로에 어떤 도움이 되고자 공부 기술을 출간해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고요. 그 후에도 생각기술, 비즈니스 탄생, 르네상스 미술 이야기, 어, 영어 공부 기술 등을 펴내면서 지속적인 어떤 저술 활동을 이어가고 있, 있습니다. 또 언어에 관심이 많아서 이탈리아어, 독일어, 아랍어는 대중적인 책을 읽고 의사소통할 정도고, 영어, 프랑스어, 고대 그리스어, 라틴어를 고서로 읽는 건 물론, 어, 하이트어, 쐐기 문자, 중세 아랍어도 공부하고 있다. 지은이는 진로를 결정하지 못하고 방황하다가 공부기술을 읽고 자신의 인생 좌표를 찾을 수 있었다는 독자들의 연락을 받고 사명감을 느껴서 이 뉴 공부기술을 재출간하게 되었습니다. 그는 이 책이 다시 한번 부활해서 흔들리는 교육제도의 갈피를 못 잡는 청소년들에게 큰 도움이 되길 희망한다. 이렇게 이 책에 쓰여 있습니다. 어, 이 공부기술이라는 건 이제 공부를 이제 하라는 내용인데, 뭐 그냥 가만히 있어서 뭐 공부가 되는 건 아니겠죠. 당연히. 그래서 이 책에 이제 보면 목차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목차를 보면, 어, 그 누구나 우등생이 될 수 있다. 이런 이야기가 있고요. 또 공부 쉽게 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천재 비밀 읽고 보면 알고 보면 간단하다. 공부기술 따라하기, 과목별 공부기술, 또 이십일 세기 인재상 통섭형 인재되기, 부모님께 드리는 말씀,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잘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특히 이제 이 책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.
어, 시험 전날에는 푹 자고요. 아침밥을 꼭 먹고 준비물을 철저히 챙기고 가볍게 운동을 하고 실제 상황처럼 연습하고 시간 관리를 철저히 하고 쉬운 문제부터 풀고 현실을 인정한다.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공부 방법이니까요. 잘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